확률 변수 x와 y가 평균이 영이고 표준편차가 a와 b인 정규분포를 따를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렇게 보면요, 지금 일단 x를 보겠습니다. x가 기억 보면요, 일과 이 사이의 확률과 이와 삼 사이의 확률은 같다. 평균이 영이라고 했어요. 영이면 예를 들어서요, 일, 이, 삼 이렇게 있을 때요. 일과 이 사이의 확률은 이렇게 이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이와 삼 사이의 확률은 이렇게. 그럼 일과 이 확률이 더 크겠죠. 같다고 했으니까 틀렸고요. 니은, 자, x가 마이너스 a부터 영까지의 확률과 y가 영부터 b까지의 확률은 같다. 자, 이게 지금 일단 x의 분포입니다. 여기 표준편차가 a가 됐어요. 평균이 영, 표준편차 a. 자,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 a부터 영까지죠. 마이너스 a부터 영까지 이 확률입니다. 이 확률. 근데 표준편차가 a이기 때문에 이 길이도 a죠. a를 뭐 a로 나누면 한 칸에 해당하는 거. 한 칸에 해당하는 넓이가 나올 거고요. 자, y를 보면요. Y도 정규 분포. 똑같이 평균 영이고요. 표준편차가 b입니다. 영부터 b까지 확률. 이 확률. 길이도 b이기 때문에 b를 b로 나누면 이것도 한 칸이 되겠죠. 한 칸이니까 얘랑 얘랑 칸수가 똑같아요. 넓이도 똑같겠죠. 니은은 참이 됩니다. 자, 디귿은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확률과 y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확률이 같으면 a가 b보다 작다 그랬습니다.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대칭성에 의해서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하면 영부터 일까지 요 넓이의 두 배가 되겠죠? 요거 하고요. Y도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니까 영부터 이까지의 두 배. 만약에 요 값이 이라고 하면 영부터 이까지 넓이의 두 배. 자, 이게 같다고 했기 때문에 요 넓이랑 이 넓이랑 똑같아야 돼요. 똑같으면은 평균을 기준으로 떨어진 정도가 같아야 됩니다. 이렇게. 어, 위에서는요, 요 길이가 일을, 일을 a로 나눈 것만큼 떨어진 거죠. a분의 일만큼 떨어졌고요. 표준화시키면 이게 z에서의 값이 되는 겁니다. 요 값하고 여기서 요 길이 이를 b로 나눈 거, 이를 b로 나눈 게 똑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대각선 곱해보면 b는 얼마다? 이에이. b가 이에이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b가 더 크겠네요. 디귿은 참이 됩니다. 답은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